선배, 저 애 아니에요. 저 선배한테 애처럼 보이고 싶은 적 한 번도 없었고 항상 여자이고 싶었어요. 저 선배 좋아해요. 진짜 많이. 아, 지난 학기였나? 제가 언젠지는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나거든요. 근데 선배가 강의 끝나고 저한테 한번 환하게 처음으로 웃어준 적이 있었는데 그때부터였어요. 선배 좋아한 거. 저 이상하게 그때부터 선배랑 계속 같이 있고 싶었고 보고 싶었고 어쩌다 선배 만나는 날엔 전날 밤에 잠도 잘 못 잤어요. 너무 설레서. 아, 근데 제가 막 만나자거나 사귀어달라거나 이런 거 진짜 아니고요. 그냥 제 마음 한번 말해보고 싶었어요. 아무래도 오늘 집에는 같이 못 가겠다, 그쵸? 제가 먼저 가볼게요. 선배는 집 도착하시면 톡 하나만 주세요.